뭐야, 또 뽑은 거야?
어? 아니.
내가 낄 문제는 아닌 것 같네.
아이, 치사한 놈 진짜 이게. 아니, 누가 이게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놔가지고 내가 뽑은 거야 지금.
엄마, 난 목욕하러 갈게.
응.
저기서 혼자 먹게?
응, 요즘은 혼자 씻어. 나랑 씻기 창피하대.
진짜? 아이고, 또 꼴 남자라고 웃기고 있네 진짜. 야, 근데 저 왜 그래?
아, 저거 지난번부터 저래.
아, 저 갈아야겠네. 저 눈 버려. 딴 데 뭐 선물도 없어?
응. 옆집 아줌마가 나보고 복 받았대.
어?
무슨 복으로 남편이랑 주말 부부냐고. 당신이 가끔 오니까 우리가 주말 부부인 줄 아나 봐. 요즘 아줌마들 사이에서는 주말 부부가 엄지척이래.
그럼 그냥 주말 부부라 그래. 괜히 수군거림 당하는 것도 훨씬 낫겠네. 그게.
그런가?
야, 근데 엄지척은 뭐야?
어, 준수한테 배웠어. 엄지척. <laughs>
간다 이제.
이거 안에 김치는 2, 3일 정도 밖에다 뒀다가 냉장고에 두고 나머지 반찬은 바로 냉장고에 넣어둬.
어. 아, 이제 이거 신경 쓰지 마. 내가 알아서 할게.
신경 안 쓰면 또 편의점 도시락이나 볶음김치 사서 먹으려고 그러지.
야, 너 요즘 편의점 도시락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아냐? 잘 먹을게. 고마워. 난 준수 좀 먹을게. 준수 아빠 갈게.
뭐?
이야, 우리 준수 다 컸네. 남자네, 어? 준수야, 엄지척. <laughs> 준수 아빠 할게. 어?
다채로운 즐거움 JTBC.